안녕하세요. 스포츠 전문 분석가 스포트라이트입니다. 개인이 혼자 시간을 투자하고 분석을 한다는 것은 사실상 매우 어려우며 시간적 여유를 가지고 분석하기에는 제한적이라고 생각합니다. 혼자 하시기보다는 분석 전문가인 저와 함께 확실한 정보, 적중률 높은 픽을 조건 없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매번 혼자 해도 잘 맞지 않는 분석이시라면 저희가 각종 정보를 통하여 제공하는 픽을 받아보시면서 수익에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7월 31일 NPB 일본 프로야구 경기에 대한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요코하마 베이스타즈는 타이라 켄타로 1승 2패 3.72가 1군 복귀전을 치른다. 야쿠르트 스왈로즈는 나카무라 유토 1승 1패 3.14가 시즌 2승에 도전한다. 베이스타즈는 전날 경기에서 아빌라의 투구에 막히면서 단 1점에 그친 요코하마의 타선은 홈 경기의 부진이 계속 이어지고 있다는 점이 큰 문제다. 스왈로즈는 전날 경기에서 바우어 상대로 야마다 테츠토의 솔로 홈런 포함 2점을 올린 야쿠르트의 타선은 1차전의 호조를 이어가지 못한 게 아쉽다. 최근에 요코하마 타선은 전체적으로 침체되어 있고 좌완에게 약점을 드러내고 있다. 나카무라의 강속구 공략이 쉽지 않을 듯. 전날 야쿠르트의 타격이 아쉽긴 했지만 타이라의 투구는 아무래도 기복이 있는 편이고 무엇보다 후반 불펜의 안정감에서 차이가 난다. 투수력에서 앞선 야쿠르트 스왈로즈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오릭스 버팔로스는 테라니시 나루키 1승 1패 3.55가 시즌 2승 도전에 나선다. 세이부 라이온즈는 이마이 타츠야 6승 3패 1.62가 시즌 7승에 도전한다. 버팔로스는 전날 경기에서 타카하시 코나를 공략하면서 6점을 올린 오릭스의 타선은 1차전의 부진을 훌륭하게 극복해냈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라이온즈는 전날 경기에서 비록 패배하긴 했지만 미야기와 야마자키 소이치로 상대로 니시카와 마나야의 2점 홈런 포함 4점을 올린 세이부의 타선은 분명 지난주보다는 훨씬 나아진 타격감을 보여주고 있는 중이다. 서로 한 번씩 승패를 주고받았다. 일단 두 팀 모두 타격감이 좋다는 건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일 듯. 양팀의 불펜을 고려한다면 결국 선발이 가장 큰 변수가 될 텐데 일단 테라니시는 타순 이번까지는 괜찮은 상황. 오히려 여름에 문제를 드러내고 있는 이마이가 변수인데 전날 타카하시 코나가 공략당했다는 건 이마이 역시 불안하다는 이야기다. 상성에서 앞선 오릭스 버팔로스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닛폰햄 파이터스는 타츠 코타 6승 1.12가 시즌 7승 도전에 나선다. 소프트뱅크 호크스는 마츠모토 하루 3승 3패 2.43가 시즌 4승에 도전한다. 파이터스는 전날 경기에서 오오츠와 후지이를 공략하면서 5점을 올린 닛폰햄의 타선은 8회 말 2사 이후에 기적을 만들어냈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호크스는 전날 경기에서 키타야마와 우에하라 상대로 4점을 올린 소프트뱅크의 타선은 비록 패배하긴 했지만 홈에서 극도로 강한 키타야마를 무너뜨렸다는 점에 만족해야 할 듯하다. 신조 감독은 키타야마에게 1이닝을 더 맡기려다가 사단이 터졌고 코쿠보 감독은 마츠모토 유키를 아꼈다가 사단이 터졌다. 전날 경기는 양팀의 감독들이 사이좋게 실수한 경기. 이번 경기는 두 팀 모두 올인 가능성이 높은 편인데 닛폰햄이 최근 좌완 상대 타격이 영 좋지 않다는 점은 분명한 변수. 그리고 키타야마 뒤에 타츠가 나오는 건 타츠에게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다. 상성에서 앞선 소프트뱅크 호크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한신 타이거즈는 이하라 타카토 5승 3패 1.59가 시즌 6승 도전에 나선다. 히로시마 토요카프는 모리쇼에이 4승 3패 2.96가 시즌 5승에 도전한다. 타이거즈는 전날 경기에서 후반 집중력을 되살려내며 5점을 올린 한신의 타선은 상위 타선이 제 몫을 한다면 어떠한 경기가 나오는지를 다시금 보여주었다. 카프는 전날 경기에서 무라카미의 투구에 막히면서 6안타 완봉패를 당한 히로시마의 타선은 원정 경기의 부진을 전혀 극복하지 못하고 있는 중이다. 보란듯이 한신은 매직 넘버를 점화시켰다. 반면 히로시마는 놀라울 정도의 하락세를 보여주는 중. 이하라가 풀 시즌을 치르면서 힘이 조금씩 떨어져가고는 있지만 홈이라는 건 분명한 강점이다. 그리고 모리는 원정에 확실한 약점이 있음을 부인할 수 없다. 전력 자체의 차이를 투수의 원맨쇼로 극복한다는 건 무리다. 전력에서 앞선 한신 타이거즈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주니치 드래곤즈는 카네마루 유메토 4패 2.41가 데뷔 첫 승에 재도전한다. 요미우리 자이언츠는 이노우에 하루토 3승 6패 3.17가 시즌 4승 도전에 나선다. 드래곤즈는 전날 경기에서 토고 공략에 실패하면서 4안타 완봉패를 당한 주니치의 타선은 1차전의 호조를 전혀 이어가지 못했다. 자이언츠는 전날 경기에서 야나기 유야 상대로 원찬스에서 2점을 올린 요미우리의 타선은 1차전과 다르게 여러 타자들이 제 몫을 해준 게 결국 승리로 이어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서로 한 번씩 승패를 주고받았다. 어찌 보면 양팀 모두 거의 막상막하에 가까운 상황. 요미우리 상대로 강한 카네마루나 주니치 상대로 강한 이노우에 모두 호투를 기대하기에 부족함은 없다. 결국 후반이 변수인데 카네마루의 불운은 이번 경기에서도 재현될 가능성이 높다. 힘에서 앞선 요미우리 자이언츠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치바 롯데마린스는 브라이언 세먼즈 4승 2패 3.03가 시즌 5승 도전에 나선다. 라쿠텐 골든 이글스는 쇼지 쿄세이 1승 2.30가 1군 복귀 마운드에 오른다. 마린스는 전날 경기에서 비록 패배하긴 했지만 키시 타카유키를 공략하면서 니시카와 미슈의 솔로 홈런 포함 5점을 올린 치바 롯데의 타선은 화력 자체는 올라오고 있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이글스는 전날 경기에서 이시카와 슈타를 무너뜨리면서 쿠로카와 후미야의 선제 3점 홈런 포함 8점을 올린 라쿠텐의 타선은 원정에서 강한 특징을 멋지게 이어갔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이시카와의 뜻밖의 부진은 경기를 초반에 끝내버렸다. 71경기를 85까지 쫓아간 타자들이 대단하게 느껴질 정도. 양팀 모두 타격감은 좋은 편이지만 라쿠텐은 좌완 상대 타격이 그다지 좋지 않고 세먼스는 도쿄돔에서 라쿠텐 상대로 좋은 기억이 있는 투수다. 물론 쇼지의 투구는 기대를 걸 여지가 있지만 돔구장과 잘 맞지 않는 궁합을 극복하는 게 쉽지 않아 보인다. 선발에서 앞선 치바 롯데마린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스포트라이트의 분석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추가적인 조합픽과 다양한 경기에 대한 세부적인 분석과 결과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의 댓글창 꼭 확인 부탁드립니다. 스포츠 분석방에 다양한 픽스터분들이 많이 계시니 도움을 받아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 며칠 지켜보신 후 마음에 드는 조합픽 탑승하는 방법도 좋을 수 있습니다. 스포츠도 이제는 전문 분야가 존재합니다. 오늘도 저 스포트라이트의 영상을 시청해주셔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